웨스틴 조선호텔 일 층에 있는 프렌치 레스토랑 나인스게이트에 다녀왔습니다. 미슐랭 더 플레이트를 받은 식당입니다. 웨스틴 조선서울 위치는 시청역이랑 을지로입구역 사이에 있습니다. 여기가 좀 기대됐던 게 역사가 한 백 년 된대요. 이 식당의 전신인 팜코트란 곳이 천구백이십 년대에 열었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지금 이름인 나인스게이트가 됐다는데 딴 음식도 아니고 한국에서 양식으로 백 년을 했다니까 기대가 되더라고요. 평일 디너에 방문했고 제가 정신이 없었는지 그날이 아니고 그 다음 주로 예약했더라고요. 그래서 예약 없이 갑작스럽게 방문한 꼴이 됐는데 뭐 다행히 손님이 별로 없어서 창가 자리에 앉을 수 있었습니다. 창가 자리는 조선호텔 하면 유명한 환구단이 보여서 고즈넉한 느낌도 나고 전통 있는 곳에 온 느낌이 나요. 저는 저녁 일곱 시에 방문했는데 평일이라 그런지 손님 자체가 별로 없더라고요. 분위기도 좋았고 조용해서 쾌적하게 식사할 수 있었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평일 디너 코스는 십이, 십오, 이십만 원 코스가 있고요. 저는 십오만 원 코스로 먹었습니다. 십오만 원 코스가 서머 트러플 메뉴라고 여름 특선 메뉴가 들어간 코스인데 코스 중에 요리 두 개가 트러플이 들어간 요리가 나와요. 뒷장은 단품 메뉴고요. 식전빵이 나왔습니다. 여기 빵이 네모난 그릴째로 나오는 따뜻한 빵이 시그니처인데 제가 간 날은 다 떨어진 건지 아니면 빵이 바뀐 건지 서버분께서 식당 내부 한켠에 있는 빵을 잘라서 갖다 주시더라고요. 뭐 그래도 빵 자체는 겉은 바삭하고 속은 떡 같은 식감으로 쫄깃해서 맛있었습니다. 버터도 따끈한 게 바르기 좋게 되어 있었어요. 이날 술을 샴페인을 추천해 주셔서 베브클리코 옐로우 라벨로 한 잔 시켰습니다. 평소에 알고 있는 그냥 샴페인 맛인데 한 잔에 삼만 오천 원이라서 괜히 시켰다 싶었어요. 평소에 샴페인을 즐겨 먹는 것도 아니라서 와인 시킬 걸 그랬습니다. 참돔 카르파치오가 나왔습니다. 숙성시킨 참돔 위에 오이고추와 radish가 올라가고 시큼한 라임 소스로 곁들인 요리인데 개인적으로 제가 회는 쫄깃한 걸 좋아해서 참돔회도 즐겨 먹는데 이건 숙성을 많이 시켜서 그런지 식감 자체는 뭉그러지는 식감이에요. 그래도 시큼한 소스에 오이고추랑 무의 아삭한 식감이 잘 어울렸습니다. 맛있었어요. 같이 가신 분이 고수 맛이 난다길래 메뉴판을 다시 보니까 여기 고수가 들어있더라고요. 저는 평소에도 고수는 잘 먹기도 하고 좋아하는 편이라 고수 맛 자체도 못 느낄 정도였는데 고수 싫어하시는 분들은 바로 알아채시더라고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양은 뭐 포크질 두세 번 하면 사라지는 양이에요. 다음은 차가운 트러플 샐러리 감자 스프입니다.
트러플이 들어간 여름 특선 메뉴인데 차가운 스프예요. 샐러리 감자 스프라 맛은 건강한 느낌이 나는 맛이고 그 와중에 트러플 향이 들어가서 향이 강합니다. 근데 스프가 차가운 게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. 따뜻했으면 정말 맛있게 먹었을 텐데 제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.
그냥 떠서 드셔보시고요. 네. 중간에는 이렇게 크림 한번 섞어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점원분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그냥 떠먹고 크림을 섞어서 먹었는데요. 샐러리랑 트러플 자체가 향이 워낙 강해가지고 크림을 섞어도 맛이 뭐가 달라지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뭐 처음 먹어보는 신기한 맛인데 맛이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 뭐 그런 요리였습니다. 다음은 면 요리가 나왔습니다. 치즈 버터 맛이 많이 나는 파스타 위에 폼이 있고요. 그 위에 트러플이 올라간 건데 이거는 양이 적어서 그런지 금방 식은 느낌이더라고요. 식은 건지 아니면 원래 미지근하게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아까 스프만큼 차가운 느낌은 아니었어요. 치즈 맛 나는 크림면에다가 트러플까지 들어가면은 많이 느끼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의외로 잘 어울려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 이 녀석도 두세 번 포크질하면 사라지는 수준이라 아쉬웠어요. 다음은 메인인 스테이크입니다. 스테이크는 호주산 등심이고요. 스테이크 겉면은 피스타치오로 덮여 있어서 식감이 바삭합니다. 굽기는 미디움 레어로 요청드렸습니다. 겉은 고소하면서 바삭하고 안은 촉촉해요. 소스에 찍어서 한 점 먹어봤는데 소스의 간이 그렇게 세진 않아서 찍어 먹어도 그닥 소스 맛이 안 느껴지는 느낌? 스테이크 자체도 간이 많이 들어간 느낌이 아니에요. 저는 좀 짜게 먹는 편이라서 whole grain 머스타드랑 많이 곁들여서 먹었습니다. 오히려 없었으면 못 먹을 뻔했어요. 가운데 감자 퓨레는 살짝 옥수수 맛도 나는 것 같고 고소한 맛이 있었습니다. 스테이크는 호주산이라 그런지 몰라도 우아하는 그런 맛은 아니고 그렇다고 맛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. 그냥 한우 아닌 호주산 스테이크 맛 납니다. 딱 평소에 기대하는 스테이크 같은 맛이에요. 그래서 다음에 오면은 메인은 French rack이나 한우 안심으로 먹어보려고요. 그러니까 앞선 요리들이 양 자체가 포크질 한두 번에 끝나는 양이라서 메인을 먹을 때도 꽤나 허기진 상태였거든요. 그래서 배고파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 다 먹었는데 이게 끝인가 하는 아쉬움이 남더라고요. 성인 남성분 기준으로는 배가 안 찰 것 같아요. 그리고 디저트로 커피와 아이스크림이 나오는데요. 커피는 뭐 그냥 커피, 특별할 거 없는 맛이고요. 같이 나온 아이스크림은 수제로 만든 옥수수 아이스크림이라고 하더라고요. 시중 아이스크림 중에 군옥수수 있잖아요. 딱 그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맛이 똑같아요. 달달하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옆에 빵은 그냥 빵 맛이고요. 딸기가 같이 나오는데 아이스크림이 달아서 그런지 딸기는 시큼합니다. 그래서 아이스크림이랑 먹으면 조합이 달큰하다고 해야 되나? 잘 어울리더라고요. 맛있게 먹었습니다.
저녁이 되니 환구단이 조명을 받아서 야경이 이뻤습니다. 분위기는 조용하고 호텔 식당이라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세요. 그래서 조용하고 쾌적하게 식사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남성분들은 배가 안 찰 수도 있어요. 많이 드시는 분들은 단품을 추가해서 식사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저는 다 먹고도 배가 고파서 야식을 또 먹었습니다. 나인스게이트는 백 년의 짬이 느껴지는 식당은 아니었는데 전체적으로 분위기랑 접객만으로도 재방문 의사가 있어요. 또 가고 싶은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입니다. 이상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